왼발 1522, 오른발 1981. 봐봐! 이거 봐! 뎀벨레 오른발잡이야. 봐봐! 왼발잡이가 이렇게 양발을 잘 쓸 수가 없다니까? 호빙요. 축구에서 정말 양발잡이라는 게 존재할까? 주변에 양발잡이 본 적 있으세요? 솔직하게 한 번이라도 본 적 있다. 양발잡이 호소인 말고 진짜 반대발을 정말 잘 써서 양발잡이가 아닌 진짜 양발잡이. 농구에는 양손잡이 있나요? 그거 궁금했어. 막 진짜 이쪽으로도 던졌다가 이쪽으로도 던졌다가, 물론 손은 간혹가다 정확도는 오른손이 더 좋은데 힘은 왼손이 더 세다, 뭐 이런 경우들은 본 적이 있는데, 축구에서는 사실 후천적으로 무슨 일이 일어난 게 아니라면 정말 많이 높은 확률로 한쪽 발이 더 힘도 세고 정확도도 더 좋을 거거든요. 그 발을 우리가 주발이라고 말을 하는데, 물론 카솔라, 스네이더, 페드로, 호날두, 페리시치, 손흥민 같이 반대발을 주발처럼 너무 잘 써서 양발잡이라고 칭하는 경우도 있지만 사실은 이들 모두 오른발잡이입니다. 저는 이제 그 조기축구 인생 포함 26년 동안 정말 한 번도 양발잡이를 본 적이 없다가 최근에 이제 저 말년FC, 텐FC 여자 축구 감독을 하면서 정말 많이 봤어요. 약간 이런 거야. 자, 여러분, 자, 슈팅은 디딤발을 이렇게, 아, 여기 혹시 여러분들 여기 왼발잡이 없으시죠? 예? 저 오른손, 아니, 왼발잡이, 왼발, 예? 아, 한번 차보세요. 한번 차보세요. 아, 어느 발이 더 편한지 모르겠어요. 아, 뭐, 네드베드야? 그쵸. 이제, 우리 때는, 양발잡이 하면 가장 유명했던 게, 네드베드였죠. 근데 네드베드도 양발잡이는 아니었습니다. 네드베드의 유명한 어록이 하나 있죠. 나는 하루에 12시간을 연습했고 두 다리 중 어느 한 다리가 우월하다고 느끼지 않을 때 처음 희열을 느꼈다. 오늘의 주제는 어쩌면 축구 역사상 양발을 가장 완벽하게 잘 쓰는, 아직까지 그 누구도 이 선수의 주발을 정확히 모릅니다. 왜냐면 본인도 몰라, 자기가 무슨 발을 더 잘 쓰는지. 그래서 제가 오늘 한번 분석해봤습니다. 에이, 양발잡이가 어딨어? 어? 벨레야, 딱 보면 나와. 그치? 진짜 양발잡이야? 알았어. 그러면 내가 오늘 너 더 잘 쓰는 발 찾아줄게. 앞으로 넌 그 발잡이야. 2025년 가장 유력한 발롱도르 후보 중 한 명으로 떠오르고 있는 선수 우스만 뎀벨레입니다. 뎀벨레는 18살에, 지금 야말 나이죠? 스타드 렌 소속으로 리그앙에 데뷔해 데뷔 시즌에 해트트릭 포함 26경기에 출전해서 12골 5도움을 기록하며 리그앙 신인상을 바로 수상해버렸고, 한 시즌 만에 바로 도르트문트 이적 후 분데스리가 데뷔 시즌에서 49경기 10골 20어시스트를 기록하며 첫 시즌부터 팀의 주축으로 자리 잡았을 정도로 프랑스 최고 유망주 중 한 명이었습니다. 역대급 프랑스 유망주 음바페 화제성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포그바, 카마빙가보다는 확실히 폭발력이 있었고, 적어도 제2의 지단이라 불렸던 2006 구르키프 정도는 데려와야 대화가 되는 명실상부 B클럽들이 주시하는 엄청난 기대주였어요.
그런 뎀벨레를 차지하기 위해 가장 적극적으로 움직인 구단은 바르셀로나였습니다. 네이마르가 진짜로 파리 생제르맹으로 떠나게 되면서 네이마르의 후계자이자 즉시 전력감으로 낙점하면서 축구 역사상 가장 높은 이적료 4위에 해당하는 약 2200억 원 열을 들여 뎀벨레를 데려오게 됩니다. 그렇게 뎀벨레는 데뷔 단 2시즌 만에 본인이 어릴 때부터 드림클럽이라 말했던 바르셀로나로 step up을 하게 됩니다. 뎀벨레는 바르셀로나에서 물론 그 유명한 주사위 6이 뜨는 날에는 하프라인부터 2명, 3명을 제치고 골을 넣는가 하면 평점 9.9를 받으면서 메시 놀이를 한 적도 있었지만 너무 잦은 부상과 기복, 끊임없이 제기된 프로의식 부족, 훈련 지각, 사생활 논란 등으로 바르샤에서 6년 동안 전체 경기 시간의 56% 이상을 결장하면서 바르셀로나 역사상 최악의 영입 중 하나로 전락해버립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뎀벨레를 보고 최고의 재능을 가졌지만 최고에 오를 만한 멘탈을 갖추지 못한 선수로 치부를 했었어요. 하지만 자신의 모국 PSG로 돌아온 뎀벨레는 변화했습니다. 특히 이번 시즌 뎀벨레는 개막 후 8경기에서 8골을 기록했고 최근에는 9경기 동안 14골을 기록하면서 자신의 커리어 하이도 경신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2월에는 2경기 연속 해트트릭을 기록하면서 PSG 역사상 최초로 2년 연속 해트트릭을 달성한 선수가 되었습니다. 뎀벨레 최고 장점은 뭐니뭐니 해도 이 양발 드리블인데 축구 선수가 아무리 양발을 잘 쓴다 하더라도 드리블에서는 결국 주발을 더 많이 사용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수비도 선수에 맞게 예측을 하고 일부러 막 한쪽 내주면서 심리전도 하고 하는데 그런 게 안 통해. 뎀벨레는 진짜 양발로 해요. 아니 뭐 이런 선수를 막아봤어야 알지. 왜 우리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야, 왼발이야, 왼발. 야, 쟤 왼발밖에 없어. 야, 왼발만 막아. 이거 프로에서도 하거든요. 뭐 뎀벨레는 뭐 어떻게 해야 돼? 야, 쟤 왼발, 왼발. 아, 오른발, 오른발. 왼발이야, 왼발밖에 없어. 아, 오른발도 있어. 아, 이 양발, 씨발. 오른발 아웃사이드로 칠지 왼발 인사이드로 칠지 칠 건지 말 건지. 필립 람은 뎀벨레에 대해서 그는 어느 방향으로 갈지 어느 발로 찰지 전혀 예측할 수 없다. 본능적이고 막기 매우 어렵다 라고 말한 적이 있을 정도로 뎀벨레의 드리블은 정말 예측 불가하고 거기에 스피드는 좀 빨라. 무슨 발이고 나발이고 치면 못 따라가는 거예요. 빠른 선수 많죠. 근데 뎀벨레는 어느 정도로 빠르냐면은 며칠 전에 주호 형님 그 유튜브에서 오바메양 살라 둘 다 정말 빠르지만 더 빠른 건 뎀벨레였다. 스피드 측정에서도 뎀벨레가 이겼대요. 진짜 30m, 40m 이상은 오바메양 살라가 더 빠를 수도 있겠지만 10m, 20m는 진짜 제가 생각해도 뎀벨레가 가장 빠를 것 같아요. 진짜 스피드가 저렇게 빠르면 사실 별다른 개인기도 필요가 없어요. 뭘 흔들어 치면 못 따라오는데 이렇게 뎀벨레가 화려하게 부활하면서 그의 양발 사용이 다시 한번 화제가 되고 있는데, 그래서 뎀벨레는 무슨 발잡이일까요? 예전에 한 인터뷰에서 기자가 물었습니다. 당신은 오른발잡이입니까? 왼발잡이입니까? 왼발잡이요. 아, 근데 보면 오른발로 더 골을 잘 넣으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왼발을 더 많이 쓰긴 해요. 근데 PK는 오른발로 차시죠? 예. PK는 왜 오른발로 차세요? 예. 오른발로 슛을 더 잘하니까요. 예?
뎀벨레 씨, 뭐라고요? 그게 뭐예요, 그게? 그니까 나는 왼발잡이인데 슛은 오른발로 더 잘 찬다, 이건 거죠? 그럼 드리블은 왼발이 더 편하다라는 뜻이야? 그럼 이게 무슨 발잡이지? 영어로는 반대발을 weak foot이라고 하거든요. 약한 발이라는 뜻이죠. 그럼 슛을 못하는 발이 weak foot이야? 드리블을 못하는 게 weak foot이야? 뎀벨레 바르셀로나 계약 영상에서 왼손으로 사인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보고 아, 손은 왼손잡이네, 그럼 왼발잡이일 가능성이 크다 라는 말도 있더라고요. 근데 사실 메시는 발은 왼발인데 손은 오른손이에요. 그리즈만도 그렇고 저도 왼발 오른손입니다. 예, 은근슬쩍 비비기 금지. 그래서 이걸로는 사실 확정 짓기가 어렵고 지금부터는 이제 제가 추측을 하는 건데 여러분도 저와 같이 함께 추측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도와주세요. 아까 그 계약 사인 영상에서 뎀벨레가 웰컴 입단 저글링을 합니다. 이때 리프팅을 차는데 뭐 아웃사이드 터치라든지 공을 이렇게 한 바퀴 돌리는 거, 무릎으로 차는 거, 공을 잘 띄워놓는 거, 이거 다 왼발로 하더라고요. 그럼 이건 왼발잡이, 이건 왼발잡이야. 리프팅 해보신 분들은 다 알 거예요. 그죠? 이거 당연히 선수들은 반대발로도 할 수 있지만 본능적으로 가는 발이 주발이잖아요. 그죠? 왼손, 왼발 맞는 것 같은데? 벌써 쉬운데? 그죠? 그리고 이제 축구 게임에서도 한번 찾아봤어요. 이런 것도 확실하잖아요, 게임들이. 특히 FM. 참고로 FM은 저기 그 파푸아 뉴기니 3부 리그 선수 주발도 압니다. 인정하시죠? FM에서 뎀벨레는 왼발잡이입니다. 왼발 20, 오른발 19를 줬네요. 역시 뭐 양발이긴 해. 피파에서도 왼발잡이입니다. 왼발잡이 맞네. 근데 9 위닝, 현재 2 football, 거기에선 오른발로 되어 있었어요. 아, 근데 진짜 이 정도면 사람들도 헷갈리긴 한가 보다. 그럼 골은 무슨 발로 더 많이 넣었을까? 이것도 뭐 왼발이겠죠? 2019년 자료를 보면 뎀벨레가 유스 시절부터 그 당시까지 총 40골을 넣었는데 이 중 오른발이 20골, 왼발이 20골. 진짜 미친놈이다. 20, 20골을 양발로 했네요. 와, 근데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긴 하네. 아, 근데 하나 더 있어. 그리고 2021년에는 바르샤 통산 30골을 넣었는데 오른발 15골, 왼발 15골. 와, 얘 이거 일부러 그러는 거예요? 맞춰서 넣었나? 그 정도 해야 발롱도르 후보 되나? 기브미 스포츠 선정 역사상 가장 위대한 양발잡이 2위 손흥민도 2024년 4월 기준 118골 중 오른발 68, 왼발 46. 손흥민도 이 정도 차이가 나는데, 아, 뭐 오케이. 아, 오케이는 아니고 골수 너무 똑같아서 뭐 비교 어려운 거 오케이. 아, 근데 뎀벨레 본인도 왼발잡이라 했고 왼손잡이에 리프팅도 왼발이었고 FM 피파에서도 왼발잡이로 표기되어 있고 이쯤 되면 왼발잡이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저도 그만 찾아보려 했습니다.
형들 샴푸 뭐 써? 이거 한번 써봐. 이게 14개국에서 1위 하는 남성 샴푸인데 Clear Men Deep Clean 샴푸. 홀란드가 모델하는 샴푸야. 아, 며칠 전에 홀란드한테 빠따 들었는데 아, 이거 좀 겸연쩍네. 질감은 약간 쫀쫀한 크림 타입이야. 향은 약간 외국 샴푸 냄새? 그 남자의 스킨 냄새 같으면서도 레몬향? 이 충분한 거품이 지성 두피의 기름기와 노폐물을 깨끗하게 딥 클린 해주는 건데 엄청 부드럽고 손이 자유로워서 사용감이 좋아. 어때? 나 오늘부터 20대 해도 되겠어? 아, 잘 보셨나요? 실제로 Clear Men Deep Clean 샴푸 사용 시 비듬 개선 및 가려움 완화에 도움을 줬습니다. 사용 4주 후 44.84% 비듬량이 개선된 걸 확인할 수 있죠. 2025년 5월 10일 월요일 정상가 대비 68% 할인된 가격 8,970원에 두 개를 G마켓 빅스마일데이 one day deal을 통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고정 댓글에 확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한 가지 상당히 찝찝했던 게, 제가 또 예전에 왼발잡이 컨텐츠도 한번 다룬 적이 있어서 또 제가 또 왼발잡이로서 또 하나 걸리는 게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보통 양발잡이들은 오른발잡이거든요. 오른발잡이들이 양발을 잘 쓰지 왼발잡이들이 양발을 잘 쓰지 않아요. 아까 언급했던 양발을 잘 쓰는 선수들도 다 오른발잡이에요. 이게 선천적인 거, 생물학적인 것도 있지만 왼발잡이들은 어렸을 때부터 이 자신이 왼발잡이인 게 특권인 것을 본능적으로 인지를 하면서 왼발만 더 특화시키려는 그 본능이 존재를 한대요. 그래서 사실 왼발잡이들이 유독 반대발을 더 못 써요. 원래는. 반대로 오른발잡이들은 이게 평범한 걸 아니까 반대발을 특화시키려는 그런 본능적인 게 있어서, 이래서 양발잡이라는 소리를 듣는 선수들이 그 오른발잡이 중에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왼발잡이가 반대발을 잘 쓴다는 건, 특히 뎀벨레급으로 잘 쓴다는 건 역사상 없었고 선천적 후천적으로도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사실은. 저는 이게 너무 수상해서 마지막으로 자료를 하나 더 찾아봅니다. 우리가 슈팅이나 멈춰있는 볼은 결정적인 순간에 판단을 내려서 실행할 때가 많잖아요. 근데 경기장 안에서 그 수많은 패스들은 정신없는 상황에서 본능적으로 발이 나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패스 빈도수, 이거는 구라 못 치거든요. 그래서 찾아봤습니다. 아쉽게도 최신 거는 못 찾았고 이마저도 모든 시즌이 아닌 좀 빠진 시즌도 있는데 어차피 패스 빈도수라 크게는 상관없을 것 같아요. 2028년 패스 빈도수 자료인데 누가 잘 정리해 놓은 게 있더라고요. 가장 먼저 손흥민을 찾아봤습니다.
손흥민 왼발 720, 오른발 4082, 85대 15 비율. 와, 그치. 아무리 왼발 슛을 잘해도 패스는 이게 정상적인 오른발 잡이에요. 데브라이너 왼발 1015, 오른발 7667, 88대 12 비율. 그 양발 잘 쓰는 덕배도 차이가 많이 나는 편이네. 호날두 왼발 787, 오른발 4047, 84대 16. 그렇지. 원래 이 정도가 제 생각에도 보통일 것 같아요. 기브미 스포츠 선정 가장 위대한 양발잡이 1위 카솔라는 어떨까? 왼발 1076, 오른발 2256. 오, 68대 32. 이 정도면 역시, 그치, 이 정도면 양발잡이라 불릴만 하죠. 그래도 오른발이 더 많죠. 마지막으로 대망의 뎀벨레. 잘 들으세요. 왼발 1522, 오른발 1981. 봐봐! 이거 봐! 뎀벨레 오른발잡이야. 봐봐! 왼발잡이가 이렇게 양발을 잘 쓸 수가 없다니까? 잠깐만, 근데 이거 비율 뭐야? 57대 43? 와, 실화야? 57대 43? 아, 잠깐만. 그럼 가만히 있어봐. 아까 제가 뎀벨레 무슨 발잡이라 그랬죠? 왼발. 그쵸? 왼발잡이. 근데 슛은 오른발로 더 잘 찬다 그랬잖아. 그럼 패스도 차는 거니까 차는 건 오른발, 드리블은 왼발. 이렇게 되나? 그럼 리프팅은 차는 거 아니야? 리프팅 왼발로 찼잖아. 와, 그럼 이거 뭐 무슨 발잡이에요? 그럼 양발이라고? 죄송합니다. 저도 결국 뎀벨레가 왼발잡이인지 오른발잡이인지 못 알아냈어요. 보니까 슛이나 패스 차는 건 오른발, 드리블은 왼발인 것 같아. 근데 또 그 리프팅 위로 차는 건 또 왼발이래요. 그런가 봐요. 그래도 노력을 봐서 영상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습니다. 뎀벨레는 지난 챔피언스리그 4강 1차전에서 왼발, 이때는 왼발로 넣었네요. 왼발 원터치 피니싱으로 결승골을 터뜨리며 팀의 1대0 원정승을 이끌었습니다. 이 골로 이번 대회 8호 골, 총 11골을 기록하면서 음바페가 보유한 챔피언스리그 단일 시즌 최다 득점과 동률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PSG는 이번 시즌 이미 리그앙 우승은 확정을 지었고 프랑스컵도 결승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는 5월 8일 홈에서 1대0으로 앞선 채 챔스 4강전을 남겨두고 있는 가운데 PSG와 뎀벨레는 이번 시즌 과연 트레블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뎀벨레는 음바페, 홀란드, 벨링엄, 야말보다 먼저 발롱도르를 차지할 수 있을까요?